시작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주말 금, 토, 일을 제가 라이브를 안 하니까 조금 더 여유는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전에 토요일, 일요일까지 다 하니까 이게 좀 휴일날 쉬는 거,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안 돼서 조금 쉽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금 그때는 좀 쉬자라는 말이 생각이 들었고요. 제가 예전에 유튜브를 보기 시작한 건 제가 미디어 강의를 하면서부터였어요. 그 전까지는 전 유튜브도 보지도 않았던 사람이에요. 유튜브도 안 보던 사람이 유튜버가 돼가지고 지금 채널이 3개인데요. 네, 물론 구독자나 조회수 이런 건 미미하지만 저는 유튜브 하는 이유가 사람마다 좀 다를 것 같아요. 저는 제 책에 대한 이야기를 과 정보를 공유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시작을 해서 이게 컨텐츠가 쌓이면 그러면 사람들이 볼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만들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하기 제일 쉽고 힘들지 않고 에너지를 덜 적게 쓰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으로 라이브를 선택한 겁니다. 그래서 이 편집이나 이런 게 없어서 보시는 분은 좀 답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제가 제일 적게 들인 에너지와 시간으로 올릴 수 있는 방법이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안 봤는데 이제 제가 몇 개의 채널을 구독을 하기도 하고 재미 때문에 보는 경우도 있고, 그쵸. 어쩔 때는 재미 때문에 보게 되는데 이게 유튜브 알고리즘이나 아니면 재미를 자꾸 찾다 보면 이게 늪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조금 정해놓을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많은 아이들이 이제 초중 아이들이 유튜브에 빠져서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가 이런 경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워낙 재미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대다 보니까. 근데 저는 이제 유튜브 방송을 채널을 보면서 영상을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 예전에는 정보를 글로 된 아니면 책을 보거나 막 이렇게 했는데 좀 요즘은 유튜버들이 워낙 많은 정보들을 올리고 있어서 심지어 책도 사보지 않아도 책을 안내해 주는 경우도 많고, 저도 북리뷰 영상을 찍었던 사람으로서, 근데 제가 보기엔 그런 영상들이 많이 있는데 정말로 내가 원하는 게 영상에 안 담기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건 정보만일 때도 있거든요. 심지어 오늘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을 나와 있는 성공에 대한 일장에 대한 거를 좀 보고 싶었어요. 23가지인가 있는데, 근데 그러다 보니 그 23가지에 그것만 알려 얘기하는 그 북튜버들이 없더라고요. 특히 아침에 뭐 5가지를 뭐라 해야 된다는데 그거와 관련된 걸 이야기하는 사람은 또 너무 길게 얘기하고 5가지를 앞쪽에 그냥 쫙 얘기했으면 좋겠는데 하나하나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 그 이야기가 왜 나왔는지를 어느 정도 알고 있고 그 방법적인 걸 찾고 싶은 경우였거든요. 그 5가지를 딱 얘기해주면 내가 그것만 딱 들어도 좋을 것 같다. 왜냐면 이게 5가지가 도대체 어느 뭔지를 모르니까 답답하더라고요. 그리고 보다가 끄게 되더라고요. 아니면 설명글에 5가지를 써주던가. 어떤 조회수, 유명한 유튜버들 같은 경우는 그 유튜버가 쓰지 않고 댓글 다시는 분들이 5가지에 대한 걸 이렇게 쫙 써서 정리해놓고 막 이렇더라고요. 저는 아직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 물론 설명글에도 제가 쓰려고는 노력은 하고 있지만, 제가 진짜 쓰고 있는 책 제목도 나는야 프로 엔잡러거든요. 그러니까 엔잡러다 보니까 시간을 쪼개서 써야 돼요. 그래서 뭐 유튜버만 할 것 같으면 유튜브만 진짜 몰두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안 되다 보니 이게 요거의 한계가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근데 저도 그걸 보고 난 다음에 아, 정보를 주는 거는 정보를 앞쪽에 많이 좀 해놔야 되겠구나. 사실 그러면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실 수 있어요. 앞쪽에 정보를 다 봤기 때문에 그냥 나가버릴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랑 별개로 뭐 지금 이렇게 제가 이렇게 주저주저 <laughs> 얘기하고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이거 갖고 그냥 나가버릴 수도 있죠. 아니 뭐야, 언제 얘기하는 거야 이럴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저도 앞으로는 제 책의 한 꼭지글을 이야기할 때 결론부터 먼저 하는 두 갈식으로 좀 얘기를 해드릴까 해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좀 설명하는, 그래서 설명을 끝까지 보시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정말로 빨리 정보를 얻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서 정보를 얻으셔도 괜찮지 않을까. 제가 설명글에다 쓸 수 있는 시간까지 할애하면 좋은데 편집을 못하는 것과 동시에 설명글도 최소한으로 줄이는 이유도 그거이기도 합니다. 5가지가 만약에 있다면 5가지를 그 시간대별로 이렇게 쭉쭉쭉 해놓으면 그 시간을 그거 누르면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유튜브가. 근데 그것까지도 이제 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제가 보시는 분들도 효과적으로 보실 수 있고 저도 전달할 때 훨씬 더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우선 앞쪽에 이야기를 쫙 몰아서 해드리고 그 다음에 풀어서 설명하는 방법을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냐면요. 돈과 관련된 이야기. 적정한 합의금이란 어느 정도일까? 네, 손해배상 금액 합의하기. 예. 그래서 치료비와 치료받으면서 들어간 교통비, 그 외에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받을 수 있을까요? 얼마가 적정한 금액이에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이제 답을 바로 드릴게요. 손해배상 금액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네. 케바케라고 요즘 애들 말하죠. 진짜 case by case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느 정도 금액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저도 사실은 저희 아이 이 일이 있을 때 물론 그 상대 아이가 전치 몇 주 이런 식으로 진단서를 끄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검찰로 넘어갔고 그러다 보면 형사조정을 하고 금액을 합의를 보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그럼 합의를 보기 위한 금액, 합의는 말로 합의하는 게 아니에요. 결국은. 돈으로 하는 거거든요. 어쩔 수 없어요. 그 사람한테 아, 이러이러한 걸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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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대신 금액을 손해배상 금액으로 이 정도의 금액을 돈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금액이 조율돼야 그게 오케이 해서 합의가 이루어지는 거지. 아, 말로 저희 아이를 이런 일이 있지 않게 하겠습니다. 그러니 뭐 여기서 합의해 주세요. 이런 거 안 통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합의금이, 손해배상 금액이 정말 중요하다는 건데 정해져 있지 않다는 거. 그래서 제가 엄청나게 검색을 해봤거든요. 손해배상 금액을 어떻게 산정하는지에 대해서. 어떤 분은 뭐 2주면 뭐 몇백이고 뭐 이런 뭐 통상적인 정해진 금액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상대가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이 금액은 그 사람 보기의 기준으로 엄청나게 큰 금액이 될 수도 있고 적은 금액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상대가 4천만 원을 요구했거든요. 네. 3명의 가해자였는데 4천만 원의 금액을 요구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때 엄청나게 고민을 했었죠. 4천만 원을 주고 형사조정 했었던 그분들이 본인들이 조정을 하면 2천만 원까지는 줄일 수 있을 것 같다. 저쪽에도 그 정도는 줘야 합의를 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 보고 그 금액에 합의할 의사가 있냐라고 물어보셨어요. 저희끼리 이제 부모들끼리 의논을 했었죠. 근데 우리는 결론은 그 금액을 주지 않는다. 그 금액을 주기에는 너무 터무니없는 금액이다. 4천만 원도 그렇지만 2천만 원 역시도. 왜냐하면 그 당시 아이가 어떤 그 어머니께서는 뭐 밥을 잘 못 먹고 코피가 계속 난다라고 했지만 저희 아이가 이 사건이 있은 후 거의 6개월, 1년이 다 돼가는 시점이었는데 그 시점 6개월이죠. 6개월 정도 됐던 시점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아이한테 중간에 물어봤더니 전혀 밥도 잘 먹고 예, 아무 문제 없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는 그러면 합의금을 받기 위한 어떻게 보면 거짓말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 그리고 맞았다는 이유로 돈을 받게 하고자 하는 마음을 저는 그 아이한테 알려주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행동에 책임을 지고 끝까지 가더라도 이 금액을 합의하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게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합의금을 그렇게 그 어머니도 합의금을 정할 때 그렇게 본인이 그냥 정하셔 오셨어요. 그런 것처럼 이거는 그 금액을 정하는 것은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제일 큽니다. 그리고 지금 얘기한 것처럼 치료비에 들어간 교통비, 정신적 피해 보상비 이것까지 다 받을 수 있냐라고 할 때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상대가 그걸 줄 수 있는 경제적인 상황인지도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경제적인 상황이 되더라도 사실 그거를 내 돈은 누구나 다 아깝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 사건이 일어났을 때는 뭐든지 합의하고 뭐든지 다 해결해 줄 것 같이 굴지만 사실 끝까지 가보면 그렇지 못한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공제에 구상권을 청구해서 돈을 받는 직접비만 받는 방법, 그걸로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상대 부모를 통해서 합의금을 도출해내는 방법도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이 적절한 금액이 얼마이냐라는 게 그래서 어렵다라는 거예요. 이 재산상의 손해, 재산 이외의 손해, 명예훼손 처분, 뭐 이런 것들이 정신적 피해 보상 이런 것까지 다 포함되는 건데, 이거는 위자료 액수는 일반적으로 법원의 자유재량에 따라 결정된다는 거예요. 정신적 피해 보상 금액 더더군다나 정해져 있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상대방한테 요구했는데 주지 않으면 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상대가 경제적인 상황이 얼마인지에 따라서 이건 또 다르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영수증처럼 발행할 수 있는 증빙서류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직접비에 해당하는 거니까 그건 좀 가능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정말 필요하다면 의사소견서도 받아 놓으셔야 되는 거죠. 피가해자 나중에 화해 정도 못지않게 반성의 정도도 중요하게 되고, 화해 정도란 뉘우치고 사과하고 다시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게 하겠다라는 것과 포함해서 약속도 포함해서 합의서도 포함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선생님은 아이한테, 고등학생 3학년 아이였는데 제가 지난주인가 상담했던 아이였던 것 같아요. 상대 뭐 쌍방이 될 수 있으니까 상대에게 합의서를 받아오면 학교폭력이 열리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데, 합의서와 학교폭력은 또 다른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민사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합의를 보냐 안 보냐에 따른 건 추후 문제인 거지 학교폭력이 있었다는 사실로는 학폭이 열리는 거죠. 그리고 가해자 조치는 내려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가해 학생이 피해 학생 부모도 가해 학생 부모도 노력을 좀 해야 돼요. 이 금전적인 보상이 결국 아이들이 이러한 행위에 대한 책임인데 결국 부모들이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미성년자인 아이들이 경제적인 능력이 없기 때문에 결국은 부모들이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어떻게 금액을 산정할 것인가 라는 건 진짜 어려운 문제죠. 그래서 그 학교 선생님도 개입하시고자 하지 않아요. 당사자끼리 좀 하셔라 라고 하고 되게 소극적인 자세를 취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상대 부모가 어느 정도 금액에서 합의해 줄 수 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제일 답답할 수 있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푸른나무 재단에서는 화해조정도 하지만 이 금액과 관련된 손해배상에 관련된 조정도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거는 학교 선생님이 의뢰를 하시고 그다음에 피해자 가해자 부모님이 동의했을 게 학교란 장소에서 모여서 같이 그런 합의를 하는 거죠. 그리고 합의서 양식을 제가 제 책엔 실어놨어요. 왜냐면 이게 꼭 그 원칙은 아니지만 그냥 예시. 그러니까 어떤 갑을 피해자 보호자 갑, 뭐 가해자 부모 을 이래가지고 그 어떤 몇 월 며칠 언제 발생한 학교폭력에 관해서 뭐 몇 월 며칠 이런 합의 과정을 통해서 몇 가지 사항을 합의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재발 방지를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한다. 그리고 치료비, 위자료, 뭐 손해배상금으로 얼마 얼마를 며칠까지 지급하겠다. 그리고 이 합의서로 영수증을 갈음한다. 그리고 가해 학생 처벌을 원치 않을 경우, 왜냐하면 합의는 그거잖아요. 내가 돈을 주지만 가해 학생 처벌을 원치 않는다라는 게 들어가야 합의해 줄 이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가해 학생 처벌을 원치 않고 가해 학생 구제를 위해서 모든 걸 협조하겠다. 그리고 이 다음에 이거와 관련된 걸 합의서 문항에 꼭 넣으셔라고 말씀드린 게, 이게 없으면 그 다음에 또 그런 일을 또 할 수 있거든요. 더 이상 고소고발 및 손해배상 청구를 위한 어떤 민형사상의 법적 조치를 취하지 않겠다. 왜냐하면 사실은 이때 당시 이런 합의 조건이 없다면 이런 합의해놓고 나중에 가서 손해배상 합의금을 다 받았는데 나중에 가서 또 민형사상으로 또 손해배상을 또 청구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법적 조치를 취하지 않겠다. 그다음에 처벌받지 않기를 원한다. 이런 문구를 넣어야지 더 이상 이 일에서 계속 연장선에 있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걸 보고 이제 금액이 이제 제일 관건이겠죠. 이런 조항으로 합의를 하겠다라고 하면 서로 합의서에 사인을 하고, 그러면 이런 법적인 효력이 다 있는 거예요. 문서에는. 개인적 문서에도 다 법적 효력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합의를 한 것이 결국은 손해배상 청구에 관련된 것까지 포함되겠죠. 네. 그런 결국 합의서는 당연히 내가 이런 일을 더 이상 발생하지 않게끔 노력하겠다라는 그런 문구도 들어가지만 그 금액에 대한 명시, 그 다음에 이후에 민형사상 책임을 묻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들, 이런 것까지 다 포함되는 게 결국은 합의서의 양식에 들어가야 될 내용이다라는 거죠. 그렇죠? 이 금액이 그래서 손해배상 금액이나 합의서 금액은, 합의금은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거. 이건 어쩔 수 없이 쌍방의 합의에 의해서만 된다는 거. 변호사님 같은 경우는 누구나 다 내 돈은 주고 싶어 하지 않고 피해자는, 네, 가해자는 돈을 더 적게 주길 원하고 피해자는 돈을 더 많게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불일치가 일어나요. 그러다 보니 합의가 쉽지 않은 부분이에요. 내 아이가 당장에 이런 일을 겪지 않았으면 이 돈이 들어갈 일도 없고 이런 정신적이고 시간적이고 금전적인 피해가 생기지 않았을 텐데. 그러니 당연히 가해자한테 요구하는 게 맞지 라고 생각하는 게 피해자의 마음이에요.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당연히 일어날 일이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한 마음인데 가해자 부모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좀 축소됐으면 좋겠고 빨리 끝냈으면 좋겠고 돈도 적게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것도 당연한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서로의 당연한 마음인데 그 서로가 그 당연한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면 조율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내 것만 생각하고 나만 생각한다면 결국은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죠. 그러니까 서로에 대한 생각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아, 그래서 내가 이 정도는 이 정도로 하고 저 사람한테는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야 돼요. 이게 감정적으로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내가 지금 너무 힘들고 너무 괴롭고 당연히 정신적 피해 보상 다 받아야지 라고 생각해서 정신적 피해 보상 나는 1,000만 원, 2천만 원으로도 부족해 라고 생각할 수 있죠. 피해자 어머님과 부모님 같은 경우는 피해자 학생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런 금액이라는 게 사실 1, 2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일반인들에게 그 쉬운 금액이 아니에요. 아무리 부자들도 1,000만 원, 2천만 원 그냥 선뜻 내놓으라고 하면 이거 쉽지 않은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당연히 나는 힘드니 당신이 1,000만 원, 2천만 원을 내는 건 당연해 라고 하면 그 사람들은 당장에 생계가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저 같은 경우도 1, 2천만 원을 그냥 한꺼번에 어디서 뺀다는 건 쉽지 않은 부분이거든요. 뭐 피해자 입장에서는 대출을 받아서라도 나는 해줘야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렇게 되면 합의가 이루어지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차라리 몇 월 며칠, 몇 월 며칠 나눠서 그 사람의 사정이 어느 정도인지 그래서 뭐 쪼개서 줄 수 있다 라고 하면 그것도 가능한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형사조정과정 해보니까 그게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부담은 줄이되 내가 최대한 받을 수 있는 금액을 받는 그게 더 현명한 방법일 수도 있죠. 당연히 한 번에 딱 끝내서 클리어해서 목돈으로 딱 받아서 끝내면 좋겠죠. 그렇지만 상대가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당연히 조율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쉽지 않습니다. 돈에 관한 얘기라서 더더구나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구나 신중하고 더 조율을 하고 합의를 해야 되는 부분인 거죠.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제가 내일은 현장 인터뷰로 학교 폭력을 없애려면 부모의 노력이 동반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푸른나무 재단에서 상담을 하시는 분의 인터뷰 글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인터뷰 글 하나랑 수요일 날 그다음에 자녀 이해하기라는 코너로 부모와 대화와 질문을 통해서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는 이런 이야기, 제가 제 영상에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그거와 관련된 걸 또 따로 실어놨기 때문에 요거 화요일까지 하고 나면 벌써 3장이 끝이 납니다. 매일매일 영상을 찍다 보니까 금방금방 넘어가네요. 그래서 수요일쯤에는 이제는 학교폭력 심의위원회, 이제 심의위원회 바뀌었으니까 심의위원회에서 일어나는 사안 처리가 아니라 전문가한테 이제 도움을 받아야 되는 단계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로 이런 일은 없어야지 가장 좋은 건데 그래도 있을 수 있으니까 요거는 전문가의 도움 받아야 되는 사안으로 4장은 넘어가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한 수요일쯤에 4장을 시작할 것 같아요. 제가 4장까지 하고 나면 사실은 1, 5장을 제가 안 했는데 1, 5장에 대한 거를 어떻게 할 건지 좀 그때는 결정을 해야 되겠네요. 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알림을 설정해 놓으면 제 영상 올라갈 때만 알림 뜨고요. 구독을 해놔도 언제든 구독에 이제 창에 이제 올라가 있습니다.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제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고요. 내일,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